반갑습니다. 중고차 매입 전문기업 잘팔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국산 고급 세단의 혁명인 제네시스 디에이치 차량입니다. 동급 대비 저렴하게 판매 중인 차량이며 G 팔십의 감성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더 많은 차량들을 보고 싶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전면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와 본네트, 그리고 앞범퍼까지 깨끗한 외판 상태 유지 중입니다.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 백화현상이나 깨짐 현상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 중이며 전방 센서까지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라인 같은 경우 손상된 곳 없이 깨끗한 외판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 앞뒤 모두 준수한 상태입니다. 후면부도 깨끗한 외판 상태 유지 중입니다. 후면부 안전편의 옵션으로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모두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실내 상태 역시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조수석 라인 같은 경우 양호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실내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브라운 시트가 탑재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이 한층 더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이 열 공간도 마찬가지로 깨끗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이 열 같은 경우 통풍 열선 시트와 전동 시트, 그리고 햇빛 가리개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순정 오디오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열 에이브이 시스템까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햇빛 가리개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차량 상태와 실내 옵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전동 시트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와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측후방 감지 센서, 추가로 전동 커튼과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에는 순정 오디오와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추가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쪽으로 paddle shift까지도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키 버튼 시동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모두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그리고 around view까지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키 두 개 모두 저희 잘팔카에서 잘 보관 중입니다. 프로토 듀얼 공조기와 순정 오디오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가 장식되어 있습니다. 주행 모드와 auto hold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사용할 수 있는 통풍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 그리고 인포테인먼트 콘솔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walk-in 시트까지 추가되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오비디 스캐너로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장 코드와 경고등 뜨는 거 없이 깔끔한 차량 상태 유지 중입니다. 동급 시세 대비 저렴하게 올라와 있는 국산 대표 고급 세단 차량입니다. 더 많은 차량들을 보고 싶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차량에 관심 있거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저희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